해도 해도 너무한다는 생각도 많이 했고요. 어, 또 그동안 어, 유치원 삼 법 통과를 기대해 주셨던 국민 여러분들, 꼭 집어서 말씀드리면 동탄 지역 그리고 수지 지역 학부모님들, 아이들을 위한 음, 사립유치원 개혁을 꼭 좀 이루어달라고 목소리를 높이던 모습 생각해보면 정말 죄송했습니다. 그리고 한유총 관계자들이 얼마나 기뻐했을까 생각해보면 분해서 감탄을 잘 이루지 못했습니다. 여야 원내대표들에게 한 가지 제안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유치원 삼 법 등 어린이 관련 민생법안 우선 처리를 위한 원포인트 본회의를 요구합니다. 다 아시는 것처럼 엊그제 본회의에서 당연히 통과되어야 했던 유치원 삼 법이 자유한국당, 특히 나경원 원내대표의 명분 없는 생떼에 무참히 좌초되었습니다. 유치원 삼 법, 민식이법 등과 같은 아이들을 위한 민생법안은 여야가 어른들의 싸움을 이유로 함부로 짓밟아서는 안 되는 법들입니다. 자유한국당은 스스로가 개의를 합의하고도 본회의를 무산시키기 위해 민생법안을 포함한 모든 법안에 필리버스터를 기습적으로 신청했습니다. 민생은 안중에도 없는 자유한국당의 몰지각한 행동에 유치원 삼 법은 본회의에 제대로 상정되지도 못한 채 통과가 무산됐습니다. 국회법 절차에 따라 삼백삼십 일이나 기다렸던 법입니다. 입법 과정 초기부터 법안의 발목을 잡고 흑색선전을 일삼은 한유총과 그들의 이해를 대변하는 자유한국당을 보면서 국회의원으로서 참 많은 자괴감을 느꼈습니다. 그 미련하다는 곰도 쑥과 마늘을 먹으면서 백 일이 지나면 사람이 된다는데 삼백삼십 일이나 지나고도 사람 구실하지 못한 그들을 보니까 한심하기 그지없습니다. 자유한국당의 이런 비인간적인 정치의 근간에 당대표, 원내대표의 사적 이해관계가 강력하게 작동되고 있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 당연히 하게 됩니다. 민생법안 발목 잡고 본회의를 무산시킨 자유한국당 나경원 원내대표는 여러분도 아시는 것처럼 사학비리 관련 현재 고발되어 있는 당사자입니다. 나경원 일가는 가족이 운영하는 홍신유치원에 학교 수익용 임대사 재산을 헐값으로 임대해서 학교 측에 피해를 입혔고 법정 부담금을 제대로 부담하지 않아서 사실상 혈세로 학교가 운영되게 했다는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황교안 대표는 변호사 시절에 한유총의 시설 사용료를 받을 수 있도록 법 개정 관련한 로비와 자문을 해준 사람입니다. 두 사람은 사실상 한유총과 이익공동체이자 이해 당사자라고 할 수 있는 근거가 있는 겁니다.
그러나 국민들의 국회에 대한 비판과 원망이 제기되고 있으니 이런 문제는 나중에 해결하더라도 먼저 우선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저는 국회의장과 여야 교섭단체 대표들에게 정쟁은 잠시 뒤로 하고 어린이 관련 민생법안 우선 처리를 위한 원포인트 본회의를 촉구합니다. 민식이법, 유치원 삼 법이 이에 해당합니다. 정기국회 동안 이 법들이 처리되어야 하고 자유한국당이 필리버스터로 발목을 잡겠다는 대상인 패스트트랙 법안들 중에서도 민생법안인 유치원 삼 법이 먼저 처리 대상이 되어야 합니다. 어린이 관련 민생법안 우선 처리 원칙이야말로 여야가 정쟁을 하더라도 금도를 지키고 사람의 도리를 지키는 정치를 하겠다는 대국민 약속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생각하기도 싫지만 만약에 여야가 정쟁 몰두하다가 유치원 삼 법이 이십 대 국회에서 자동 폐기되는 경우 국회는 여야를 불문하고 한유총 민원 해결에 복무했다는 국민들의 비난에 직면하게 될 겁니다. 어른들의 싸움은 잠시 뒤로 미루고 여야가 협력해서 어린이 관련 민생법안을 조속히 통과시킵시다. 필리버스터를 하더라도 유치원 삼 법부터 하기를 요구합니다. 어른들의 싸움에 아이들을 희생시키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어린이 관련 법안에 우선 처리, 필리버스터를 하더라도 민생법안인 유치원 삼 법을 먼저 처리하기 위한 원포인트 본회의를 국회의장과 여야 원내대표들에게 촉구합니다. 고맙습니다.